가나안 복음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은혜 풍성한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현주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같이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역대상 4장 19절하고 10절 말씀을 가지고 야베스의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9절에 보니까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고 그래요. 귀중한 자. 그 다음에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더라. 10절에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경을 넓혀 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 내게 근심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야베스의 기도 또는 응답받는 기도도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는 우리가 기도할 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면 굳이 기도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다면 기도를 한다면 이미 여러분은 응답을 받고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때로는 응답이 열심히 응답 전제로 기도를 하고 있지만 때로는 응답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응답이 안 오는 것은 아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양이 차지 않았기 때문에 응답이 안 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혼인집에 술이 끊어졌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예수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랬더니 여자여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냐 하면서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아리에 6통이 있는데 그 물을 다 채웠더니 거기에서 무엇이 일어났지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야베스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야베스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형제가 그 가정에는 많이 있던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형제 중에서 가장 존귀한 자라고 그래요. 존귀한 자. 이 찬송에서는 그랬는데 다른 성경에서 보면 존귀한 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존귀하다는 건 뭐예요? 귀하고, 귀하다는 여기 말처럼 귀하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다 존귀한 자라고 여겼다 그랬어요. 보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한 자고 너희는 자존감을 가지라고 그랬어요. 왜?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자라고 여기셨는데 우리 스스로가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나는 너무나 부족해 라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비하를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지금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를 기도를 했느냐면, 중요한 것은 여러분 기도 응답은 반드시 야베스가 기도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면 복에 복을 더해달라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하나님한테 응답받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셔야만 우리가 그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응답을 받는 그 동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을 해야 돼요. 믿음을 가지고 순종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우리가 불순종하면 절대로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주께서 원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기도는 뭐냐면 바라크라고 그래요. 바라크. 근데 바라크의 그 뜻은 꿇어 엎드리다, 꿇어 엎드리다라는 얘기예요. 꿇어 엎드리다는 것은 뭐예요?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는 거예요. 꿇어 엎드리다 또는 무릎을 꿇다라 그러는데, 이렇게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여기는 이 성경에는 지역이라 그랬는데 다른 성경엔 지경이라 그랬어요. 지경. 그럼 이 지경은 뭐냐면 나의 마음을 넓혀달라는 거야. 이 지경, 나의 마음, 다시 말하면 땅을 넓혀달라는 거야. 근데 우리는 우리들이 복을 못 받는 바람에 이 지경이 넓지 않아서 소견이 좁아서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는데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러면서 사랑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부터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지경을 넓혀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밭이 넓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넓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다 포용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바다가 왜 바다인 줄 알아요? 많은 것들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오염물도 받아들이고 쓰레기도 받아들이고 이래서 바다래요. 그러니까 우리도 오늘 이 시간부터 바다와 같은 마음, 지경을 넓혀달라고 그래서 야베스가 기도한 것처럼 지경을 넓혀달래서 우리의 마음의 밭이 넓어져서 2019년부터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를 기도를 했냐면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고 내게 근심이 없게. 환난은 또 뭐예요? 여러분 살아가는데 환난이 너무나 많이 와요. 이 환난을 주는 것들은 누구냐면 배후에는 사마귀가 여러분에게 환난을 주는 거예요. 사람이 주는 게 아니에요. 남편이 주는 게 아니에요. 주위 사람들이 주는 게 아니고 그 속에 있는 배후에 있는 주요 인물은 마귀, 사탄, 귀신이 우리에게 환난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것들이 영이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누가 사람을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아내를 통해서, 매일 이웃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를 갖다 줘요? 환난을 갖다 줘요. 이 환난이 벗어나야만 우리가 뭐를 받을 수 있어요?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속에 잠재적으로 있는 의식 속에 또는 마음 속에 생각 속에 눈으로 모든 죄들이 다 이 안에 내 마음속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이 환난을 제거하지 않으면 아무리 여러분이 복을 달라고 해도 하나님은 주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쓰레기들을 제거를 해야 돼요. 반드시. 그 쓰레기를 제거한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몸부림치면서 내가 잘못했어요. 내 생각이 짧았어요. 라면서 우리는 매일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 배후의 조정이 누구라고 인물이요? 사마귀니까 내 안에 있는 이 사마귀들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제거해달라고 여러분은 매일매일 무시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보이지 않는 그 사마귀의 그 실체를 모르니까 그냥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제가 자꾸 영적으로 기도를 해보니까 아, 내가 내 얼굴을 먼저 어느 날요, 꿈에 하나님이 거울로 내 얼굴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아, 이게 거울을 보라는 게 이거였구나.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거울을 보니까요, 제 모습이 그대로인데 이그러지지가 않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울에 내 얼굴을 봤는데 참 이쁘네, 나름대로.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 조금 이뻐지고 있구나, 이런 걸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상대편을 보기 이전에 나를 먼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정말로 바른 삶을 살라고 발버둥을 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편이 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근심을 벗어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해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야베스가 기도를 한 이유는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내보인 거예요. 다 우리는 문제를 내 자존심을 내려놔야 돼요. 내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아버지 앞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자존심이 있어서 누구한테도 저 사람이 나보다 조금 나은 것 같으면 사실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러고 이래서 내가 당신을 참 미워했었어, 전에는. 근데 지금은 아니야. 그럼 솔직 담백하게 하면 아무리 그 사람이 나랑 원수 줬다 해도 상대편이 손을 내미는데 그 손을 거절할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못해갖고 매일 그 사람 땅 어디서 이렇게 얘기만 나오면 뭐가 붙어 나와요? 속 이게 탁 채올라오잖아요. 그렇죠? 아직 내 안에 그 쓴뿌리가 그 사람으로 받은 그 상처가 아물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불쑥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쓴뿌리들을 먼저 제거를 하셔야 돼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가 어떻게 기도를 했더니 이 많은 기도를 했더니 첫 번째는 뭐를 이루어 주셨다 그랬냐면 복에 복을 더하여 주사 나로 지역을 넓혀달라, 지경을 넓혀달라, 내 마음의 문을 넓혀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두 번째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지경을 넓혀주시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2018년도 얼마 며칠 안 남았습니다. 2019년도에는 정말 2018년도 같이 살아서는 안 돼요. 또 우리는 자꾸 어떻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 또 그 일에 그 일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요. 내년에는 2019년도에는 뭔가 삶이 달라져야 되고 환경이 달라지고 모든 것이 달라져서 이제 하나님 물건도 우리가 받아서 나만 쓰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느냐면 하나님이 원하셔야만 여러분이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야베스가 기도한 것은 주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이 복을 누려주신 거예요. 어떻게 지경을 넓혀달라고 했더니 지경을 넓혀주고 근심을 얻게 해달라 했더니 근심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근심이 있으면 밥도 안 맥혀요. 그렇죠? 잠도 안 와요. 네? 세상 만사가 다 귀찮아요. 또 환난이 오면 그냥 남편이 괜히 이유도 없이 괴로워해. 그리고 자녀들이 환난을 당할 때는요, 자녀들까지도 말을 안 들어요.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을 다 누가 원하시야만 고쳐주시느냐면 하나님이 원하셔야만 고쳐주는데, 야베스는 하나님이 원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고쳐주셨다라는 거예요. 치료해 주셨다는 거예요. 회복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정말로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있는 것들이 다 있을 거예요. 누구나가 살아있다면 이런 짓눌림이 없는 사람은 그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인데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깁니까? 기도로 이기는잖아요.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 내가 정말 못하겠어요. 주님 도움만이 필요해요. 주님 도와주세요. 저 좀 한번 도와주세요. 하나님 열심히 살아볼게요. 하나님 원하시는 삶 살게요. 정말 잘해볼게요. 그러면서 여러분은 매일매일 주님 앞에 가까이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야 정말 더 기도 소리를 들어보니까 요새는 정말 달라졌구나. 제가 달라졌네. 저 하는 모습. 근데 어떤 사람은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하는데 뭐가 없어요? 행함이 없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 우리는 이미 하나님한테 매일매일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 가난에서 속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질병에서 속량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는 매일 하나님 앞에 이제는 속량받은 걸 감사해야 돼요. 아무것도 삶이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해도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이 나를 질병에서 고쳐주셨을 거야. 이미 내 질병은 다 치료받았어 라고 이제 점을 찍으세요. 점, 마침표. 나는 이제 아무것도 질병으로 고통당할 이유가 없어. 여러분, 쉼표와 마침표가 있어요. 쉼표는 잠깐 쉬었다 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쉼표를 가지고 기도를 하면 아직도 나는 질병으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가난과 저주에서 나를 질병에서 속량해 주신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고 마침표를 찍으면 하나님이 제가 믿음 좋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내가 제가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줘야지. 이게 우리 아버지의 원하는 삶이잖아요. 원하는 바잖아요. 근데 우리가 자꾸 아버지한테 무엇인가를 구하지 않고 내 방법으로 내 생각으로 하니까 우리는 먼저 아파도요, 물론 병원이 우선이 돼야 돼요. 병원을 가야 돼요. 한데 먼저 병원을 가도 하나님이 먼저 우선으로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보면 이 병은 정말 병원에 갈 병인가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요. 그러면 아, 이게 영적인 병이라면 내 안에 있는 쓰레기들을 제거하면 되겠구나 하고 계속 쓰레기 제거하는 기도를 하면 됩니다. 근데 영적인 기도 저기 문제가 아니라면 때로는 병원에 가서 이 병명을 알아갖고 또는 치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플러스 병원이 돼야지 병원 플러스 하나님이 되면 하나님이 안 기뻐요. 우선순위가 항상 주님을 위에다 놓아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장 위에다 놓고 나머지는 사람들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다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부터 야베스가 기도한 것 받고 누리는 삶, 여러분 삶도 하나님이 이제부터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전능자이시며 우리 아버지심을 인정만 하신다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이제 가난한 것 같지만 가난한 자가 아니요, 나눠주고 또 나눠줬는데 더 하나님은 더 채워주시더라고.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멋있어요. 이거 다 호주머니에 있는 거 다 줘서 나는 이제 쓸 거 없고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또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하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야. 다 더 주시더라고. 더 주셔. 나이가 100원 달라 그랬는데 100원 주시는 분이 아니고 1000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매일매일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구하여서 다 받아서 여러분 그냥 통장에다가 많이 소유해 놓지 마시고 어차피 우리는 죽으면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 나눠주면 누가 축복을 받냐면 자녀들이 복을 받더라는 거예요. 자녀들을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을 섬기고 또한 심고 나눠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의 삶에 비운 것이 첫째 복을 받으려면 또한 비워야 복을 받습니다. 비우고 채우고, 비웠다면 이제 하나님 채우세요. 뭐로 채우냐? 말씀으로, 사랑으로, 봉사로, 이런 것들로 채우세요. 그러면 채웠으면 이제 나눠주세요. 여러분 받았으니까 다 나눠주는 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원리입니다. 비우고 채우고 나누는 삶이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